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세계 부자도시 오 위에 선정된 이곳은 자랑스러운 아산시입니다. 요새 토지 전문가들도 여기에 관심이 많으며 투자를 계속 진행 중인데요. 수도권 토지는 비싸다며 지방 땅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는 매우 만족할 만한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방이지만 그만큼 인기 많은 곳입니다. 아산시는 충청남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주위로는 어마어마하게 개발 지역으로 확정되어 지금 엄청난 호재가 이어지는데요. 현대와 삼성이 총 삼백십이만 평 토지를 매입하면서 중견기업, 소기업까지 모두 인주면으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규모 고용 창출로 인구 증가 도움은 물론 도시개발 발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인주면은 평택항이 가까이 있어 산업벨트와 서부권의 경제도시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수출입 모두 용이해지며 대규모 산업단지까지 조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평택에서 익산 등 총 일곱 개를 지나가는 제이서해안 고속도로 연장 사업이 되며 경제 활성화와 정체되어 있던 통행구간 개선 효과와 도시 접근성 향상까지 정말로 최적의 입지 아닙니까? 아산시가 이렇게 기업 투자가 계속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기업하기 좋은 행정적 지원, 그리고 수도권과 가까이 위치해 있기 때문인데요. 정말로 괜찮은 땅입니다. 저희 회사 물건지도 아산에 위치해 있는데요. 평당 팔십만 원 이하 회사 보유 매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야 확실하고 대박날 수 있는 땅입니다. 역세권의 투자 조건 또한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재테크로 성공하실 분은 지금 여기 아산에 투자하세요. 주변에는 아산 현대모터스밸리 산업단지와 평택호가 있는데요. 가까이 근접해 있어 다국으로 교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아산시라 수도권 서울까지 거리가 걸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해선 복선 전철 개통으로 서울까지 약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경기도권 지역보다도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땅이 최저가로 판매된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아닙니까? 얼마 남지 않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충남 아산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안성용인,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